핥아 먹어버려도 안 된다. 얼마나 여럿이 먹으면 맛있는지 몰라요. 따라서 여럿이 먹자. 섞여야 돼요. 잘난 척하지 말고. 교회 와서 같이 남을 도와주고 남을 생각하고 모든 분들을 향하여 인간관계에서는 우리나라가 이 이웃과 자꾸 교인들이 이웃과 자꾸 담을 쌓아서 대한민국이 이렇게 어려워져요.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웃, 하나는 전도. 이거 나오잖아요. 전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하면 이 큰 사업이 하나님이 막 엄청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 제가 시골에서 태어나 아무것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 큰 서울 와서 이런 큰 목회할 줄 어떻게 알았어요? 이 큰 건 아니지만은 기적이잖아요. 기적. 새벽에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기적이잖아요. 할렐루야. 우리 가정 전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가정 예수 다 믿고 우리 가정, 우리 아버지 직계만 해도 한 백여 명이 지금 예수 믿어요. 다 예수. 우리 동네가 다 예수 믿고, 우리 집안 다 예수 믿고, 처가 다 예수 믿고, 우리 집안 다 믿고, 외가댁 다 믿고, 어휴, 전도 열심히. 어쨌든 전도, 아니, 전도해야지, 전도해야지, 전도. 우리 고모 전도해야지. 우리 이모 전도해야지. 전도. 두 가지, 두 가지. 하나는 남을 돕고 하나는 전도하고. 그러면 하나님 교회는 뭐 저절로, 목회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 부흥시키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면 저절로 되게 돼 있어요. 잘 살려고 하지, 행복하려고 하지 않아. 저절로 행복하게 돼 있어. 행복하게 돼 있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서울에서 한, 한 십 년 전에 정말 귀한 분들만 모여가 식사를 했어요. 정말 세계적인 지도자들만 모여가지고 목사님들 모여 식사를 하는데 세계 제일 큰 교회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시 목회한다면 그런 거. 지금 은퇴하셨는데 내가 다시 한번 목회를 한다면 뭔 말씀하시는가.
아, 진지하게 다 귀한 분들이 귀를 기울여. 내가 다시 한번 목회를 한다면 나는 명성교회에 같이 목회하고 싶다 이러시는 충격을 받았어요. 모두 그 계신 분 쇼크를 받았어요. 그래서 귀한 어른이 또 그랬어요. 목사님, 목사님은 세계적인 지도자인데 왜 그런 말씀하냐고. 아니라고. 나는 깊이 생각해봤다. 나는 칭찬받는 걸 좋아 안 하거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칭찬은 좋아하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이런 말을 안 한 거예요. 십 년 전에 들어도 이 말을 안 한 거예요. 왜? 우리 교회 좋은 교회라고 하는 말은 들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세계적인 지도자가 세계적인 지도자만 한 테이블 앉아있는 그 자리에 모든 분들이 쇼크를 받았어요. 나도 쇼크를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아니, 저는 아무것도 아닌데요. 아, 우리 교회 아무것도 아닌데 무슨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아니라 나는 다시 목회. 그래서 제가 가만 생각하기를, 아, 우리 교회가 이런 다양한 봉사도 좀 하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 좀 좋게 보시지 않을까. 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우리 교회를 뭐 더 좋은 교회, 더 좋은 오르간 갖다. 그래, 이 강단 위에 오르간 설치를 내가 안 합니다. 십자가만 하면 된다. 십자가만 있으면 된다. 남 돕는 것만 많이 하자. 돕는 것. 그래서 건물 지을 때도 그냥 특별하게 막 이 엄청나게 화려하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렇게 하지 말자. 그냥 의자만 갖다 놓고 결혼할 때 아니 이불 덮는 이불 하나 하고 밥그릇만 있으면 둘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지. 뭐가 필요하냐? 행복에 뭐가 필요하냐? 그냥 조그만 이불 하나, 밥그릇 하나, 냄비 하나, 요강 하나, 그 외에 뭐가 필요하냐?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예수 믿는 거 나를 겸손하게 생각하면 항상 행복해. 나 아무것도 아닌데, 나 아무것도 아닌데 예수님 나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나 구원해 주신 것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런 마음으로 살면 항상 은혜되고 항상 감사하고 항상 복받고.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교회나 여러분의 삶 두 가지 힘쓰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믿었으니까 어떻게 하면 남을 도울까?
오늘 또 할 일이 너무 많아. 어휴, 누구 전화해야지. 우선순위가 누구 어렵지. 그것만 생각하는 거야. 누구 울고 있겠지. 누구 아프지. 그러면 그분 위해서만, 아이고 어느 교회 어렵지. 아, 부산에 어느 교회가 힘들다고 하지. 그런 거 우선순위로 일처리합니다. 그리고 결혼 주례를 제가 할 때, 주례가 제가 우리 교회 청년들이 그때 많아요. 이어도 이제 주례 다 받았죠. 하, 토요일 날 열여덟 건, 많을 때 스무 건이야. 그리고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야. 이거 다 누구 집에 가냐? 제일 어려운 집 가는 거야. 제일 가난한 집. 첫째 가난. 두 번째 장로님 집. 내가 장로님들 날 싫어하면 내가 목회가 안 되니까 어쨌든 장로님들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장로님들 집에 가서 주례 두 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교회 오래 나오신 가정 제일 먼저 나오고, 항상 우선순위를 그렇게 어려운 분 먼저 두고, 어려운 분 먼저. 그러면 누가 뭐 말해도 괜찮아. 섭섭하게 생각해. 왜 우리 집에 안 오시냐? 우리 주례 왜 안 해주시냐? 내가 열여덟 가정 토요일을 어떻게 할 수 있어? 내가 정한 그대로만 가는 거야. 제일 어려운 건 먼저예요. 어려운 건 먼저예요. 믿으시면 아멘. 아멘. 일어나겠습니다.